브이알 미술관을 안내하겠습니다. 다리 위로 올라가서 도슨트를 클릭해보세요.
안녕하세요. VR 미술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나비를 클릭하면 여러분을 전시장으로 안내해드립니다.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. 빈센트 반 고흐의 대표작 중 하나로 꼽히는 별이 빛나는 밤은 그가 고갱과 다툰 뒤 자신의 귀를 자른 사건 이후 생레미의 요양원에 있을 때 그린 것이다. 그는 병실 밖으로 내다보이는 밤 풍경을 기억과 상상을 결합시켜 그렸는데 이는 자연에 대한 반 고흐의 내적이고 주관적인 표현을 구현하고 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